죄송합니다. 전화가 와서 다시 끊겼네요. 음, 그러면 다시 계속하겠습니다. 자, 다시 어, 삼 리터를 다 부어야 되겠네요. 예, 보다 보면은 삼 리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삼 리터를 다, 어, 다시 눌러줄게요. 어, 음. 모르고 카메라를 쳐버렸습니다. 발을. <clears throat> 일단 투팝 높이는 네, 적당하고요. 먼저 이제 여기 이거 이거를 넣고 일단 가운데다 넣고 노리목 두 개를 이러고 이러고 깔겠습니다. 음. 어, 제가 옛날에 어, 사슴벌레를 키워서 산란목 퍼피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런데 사이사이 있다가 아, 나중에 이런데 사이사이를 많이 들어가서 놔둬줄게요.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 일단 먼저 암컷부터 꺼내보겠습니다. 자, 암컷 롯데마트 아, 제가 젤리를 깜빡하고 집에서 한, 야외 촬영인데 제가 깜빡하고 젤리를 집에다 놔두고 가서 일단은 롯데마트에서 산 젤리를 넣겠습니다. 아, 음, 수컷과 젤리는 일단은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이게 엎질러져서 그냥 일단은 네, 친구 거를 빌리기로 했습니다. 먼저 장암, 장암을 넣겠습니다. 돌돌돌. 아, 장암. 예, 아프네요. 아, 뜨거워. 먼저 주름 밑에서 먹이 여기다가 하고 이제 수컷, 수컷, 수컷을 주겠습니다. 아, 이러므로 오늘 방송은 여기로 끝나기로 할게요. 바이바이.